제가 뭘 챙겼는지 알려드릴까요?
뭐 때문에 무거운 거예요?
이건 저의 멀티 파우치예요. 뭐 있는지 물어봐봐. 혹시 그거 있어? 이렇게 하면.
눈썹 진동 정리.
좀 에바 아니야?
미스트. 저 미스트 필수거든요. 얼굴 건조해가지고.
아, 그런 거 말고 볼펜이나 <laughs> 핸드크림이나 볼펜, 칼, 입에 뿌리는 거, 치실, 당 떨어졌을 때 먹는 <laughs> 사탕, 큐티클, 약,
두 개 다 했어요. 너무 다 받아도
알콜 swab 하나 줄까요? 필요해요? 핸드폰 한번 닦아야겠다. 혹시 도움이 필요할 때 쓰는 그걸 하나 한번 챙겨봐서 오늘 처음 갖고 나와봤고요. 일단 한국 갈 거라서 돗자리. 어디 앉아요? 딱 알려주면 제가 딱 필게요.
여기 앉을까요?
에? 지갑. 집 아니면 너 어디 붙일 데 없잖아요. 나 이번에 현지가 너무 좋아할 만한 거 하나 발견했는데 에스쁘아에서 눈썹 왁스가 나왔어.
고정해주는 거.
어? 어. 근데 고체로 된 거. 그래서 아, 현지 완전 좋아하겠다 이렇게 생각했어.
언니가
어디 건지 모르겠어요. 꼭 누르면 돼.
언니가 지금 뭐